안녕하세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1년 시니어 비즈니스 성공 전략 키워드 두 번째 시간으로 고객 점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고객 점유라는 것이 중요한 근거가 세 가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인구 구조의 변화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고령화 사회라는 것은 65세 이상의 노인 인구가 늘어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린 자녀들은 저출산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상대적으로 생산 가능 인구들도 그 폭이 줄어들게 되는데, 이러한 인구 구조의 변화는 무엇을 얘기하냐면 새로운 그 소비를 할 수 있는 세대의 수보다 이미 고령화되고 또 이분들이 건강하게 나이가 늘어나는 이런 고령 인구가 늘어난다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특히 이제 신뢰라든지 관계를 중시하는 시니어 이런 층이 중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고객 점유, 그러니까 이제 그 마켓 쉐어라는 게 있잖아요. 시장을 점유하는 것 말고 고객을 점유한다. 그 한 사람의 고객이 중요하다라는 것에 또 영향을 미치는 것은 그 시니어들이 많을수록, 특히 이제 이런 디지털 정보 사회가 될수록 어떤 식으로 구매에 영향을 미치냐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마케팅 이론으로는 그 고객이 어떤 서비스나 제품을 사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그 제품이나 서비스를 알아야 되고요. 안 다음에 그것을 회상해서 그 다음에 초기 구매를 시도하고 재구매한다라는 이런 일반적인 이론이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 그 고객이 서비스나 상품을 접하는 과정에 있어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떤 지인의 추천 이런 것들이 중요해지고요. 특히 정보가 너무 많기 때문에 또는 이런 플랫폼에서 주는 검색 엔진이라고 할 수 있는 플랫폼에서 주는 추천, 그리고 고객들이 시 공간 속에서 특히 이제 디지털이나 오프라인 속에서 만나면서 동선 속에서 눈에 띄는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점차 중요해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고객이 생각하는 그 생각 속에 들어가 있어서 믿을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한 그런 선택 기준은 굉장히 더 커졌죠. 왜냐하면 표준화된 상품보다 더 depth가 깊어졌고요. 또 본인에게 맞춤형 서비스가 많아졌고, 그러면서 실수를 줄이려는 그런 선택지 속에서 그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정보 획득 방식에 있어서도 그 고객 자산, 특히 고객 점유율이 중요해졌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고객 점유율 할 때 고객 자산이라는 말을 쓰는데 어려운 말로 customer asset이라고 합니다. 이걸 고객을 그 자산, 돈의 개념으로 만약에 계산하면 이런 공식이 가능하죠. 예를 들어서 제가 그 어떠한 스마트폰 하나 샀다고 하겠습니다. 그럼 그 스마트폰을 초기 구매한 저로서는 그것은 첫 번째 구매이겠지만 웬만한 경우에 거기에 품질에 만족이 된다면은 다시 재구매를 할 겁니다. 그것을 만약에 3년이나 5년마다 한 번씩 쓴다고 하면은 그것 곱하기 제가 앞으로 살아갈 날이 되겠죠. 거기다가 중요한 것은 재구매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그 스마트폰을 판매하는 곳에서 플랫폼을 가지고 그것과 연관된 서비스들, 예를 들어서 통신 서비스를 패키징한다든지 아니면 스마트폰 속에 들어가 있는 플랫폼 속에 그 안에 있는 어떤 게임이라든지 이런 것과 연결한다면 추가 구매가 가능할 겁니다. 그런데 이런 고객을 놓치게 되면, 고객 이탈이라고 하죠. 고객을 놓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그 잠재 고객 한 명을 놓침으로써 그 사람에게서 단지 초기 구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재구매나 추가 구매 부분이 없어지는 것을 뜻하고요. 또 거기에 더 나아가서 이 고객이 제가 만약에 마음에 들면은 제가 쓰는 스마트폰을 누구에게 추천할 겁니다. 근데 앞에서 보신 것처럼 정보의 양이 많아지고 맞춤형이 커질수록 그 사람들이 추천하는 영향력이 더 커지는데요. 이 추천에 의해서 또 다른 사람이 생길 수 있고요. 여기서 또 하나 우리가 시니어 관점에서 생각할 것은 유산이라는 개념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시니어들은 일반적으로 살아온 날보다 앞으로 살아갈 날들이 더 적은 그런 경우가 됩니다. 그래서 목표의 방향성이 살아올 날들이 끝나는 지점에 초점을 둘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몸의 노화도 그렇고요. 또 이제 자녀들도 그렇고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되는데, 그러면서 나이가 이제 75세 정도 되면 어떤 생각을 하시냐면 유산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내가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내가 가진 것을 어떻게 무엇을 남길 것인가, 그것이 재산이 됐든 아니면 다른 것들이 됐든 그 남기는 것 흔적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는데, 이러한 앞으로 특히 시니어 고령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이 시대 속에서 이 시니어들이 어떤 것을 남기는가, 그것이 또한 고객 자산으로 남게 되는 이런 복합적인 가치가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마케팅에 있어서도 한 명의 고객을 유지하는 것, retention이라고 그러는데요. 이 유지하는 것의 힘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마케팅적으로 봤을 때 한 번 유지한 고객은 이탈한 고객 또는 초기에 그냥 처음에 잠재 고객 아니면은 그 일반적인 고객 대비 어떤 경우에 데이터인 경우에는 한 10배 이상의 값어치라는 것을 실무 경험을 통해서도 쉽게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사례를 들어서 보죠. 첫 번째 자동차 경우에 제가 경험한 건데요. 이제 나이가 들면서 어떤 식으로 자동차를 구하게 되냐면 자동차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제 지인에게 물어보게 됩니다. 그 사람이 자동차 전문가인 경우도 있고 아니면 제가 믿을 수 있는 선배인 경우가 있죠. 그러면 그 선배가 추천을 하는데 이제 시니어들이 보이는 습관입니다. 특히 이제 자산이 많을수록 이런 습관도 보이는 경우가 있고요. 특히 관계 자산이 많을수록 또 이럴 수 있는데, 그러면 살아오다 보면은 한 명 정도는 믿을 수 있는 이런 그 자동차 판매에 관여된 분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저도 그래서 그분을 소개를 받았는데 이분은 굉장히 달랐습니다. 제가 필요한 모든 것을 맞춰주고 심지어 그 시기, 그러면서 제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복잡한 것들에 대한 신뢰까지 같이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 만약에 나를 만족시켰고 그렇다면은 제가 자동차 교체 주기가 저 같은 경우 뭐 10년 이렇게 되는데요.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이제 중고차인 경우 굉장히 빨라지고 있죠. 특히 젊은 분들은 더 빨라지고 있고 지금처럼 전기차가 나오는 시점이 되면 누구나 다 자동차를 한 번씩 바꾸게 될 거고, 그 처음 바꾸는 과정에서 그 딜러나 판매하는 사람이 어떤 역할을 하느냐, 고객을 어떻게 점유하느냐는 너무나도 중요한 그런 순간이 될 것이라고 전망이 됩니다. 근데 이때 만족이 되면은 그 사람은 그 고객을 관리한다면 3년 후, 짧게는 3년 후, 길게는 10년 후에 그 사람과 다시 컨택할 확률이 높은 거죠. 그래서 저도 이제 자동차를 여러 번 바꿔봤지만 최근에 본 그분은 제 지인을 통해서 사게 됐고요. 굉장히 만족스러웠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런 일이 생긴다면 그 지인에게 다시 물어볼 용의가 있습니다. 근데 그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그 판매하신 분은 다른 사람과 달랐어요. 고객의 가치, 고객의 점유를 알기 때문에 계속 그 문자를 보낸다거나 아니면 인간적인 관계를 한다거나 정보를 준다거나 이런 관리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보니까 그분이 판매를 굉장히 잘한다고 하는데 세일즈 세계에서는 판매왕이라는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한 고객을 만족시켜서 그 고객이 다시 고객을 물고 오고 또 그 고객이 다시 재구매하고 이런 식으로 이어지는 것을 우리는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요. 은행인 경우를 생각해 보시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대학교 가서 이제 처음에 통장을 만들 때 요새는 이제 중고등학생들도 뭐 이런 고등학교 되면은 어떠한 팝카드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은행을 개설하게 되더라고요. 그 은행을 개설하게 됐을 때 그 은행이 첫 번째 은행이 끝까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 했던 그 은행에서 전환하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 뭐 어떤 경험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은행이나 무엇을 선택했을 때 그 경험을 가지고 웬만하면 바꾸지 않게 되는 거죠. 지금도 이러한 거대한 변화가 오고 있습니다. 특히 디지털 시대에 이제 은행 중에 스마트뱅크라고 해서 일반적인 오프라인 은행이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카카오뱅크 같은 거겠죠. 좀 더 기술을 편한 것을 가지고 접목하는 그런 은행이 왔을 때 그 관계를 어떻게 처음에 맺을 것인가. 특히 시니어인 경우에 요새 이제 오프라인 점포가 굉장히 많이 사라졌거든요. 그럼 이 과정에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시티은행을 쓰는데 그 은행이 이제 우리나라에서 빠지게 됩니다. 그럼 다시 선택이 올 거고요. 이 과정 속에서 또 어떤 은행을 정하게 될 건데 이러한 첫 거래를 하는 은행들은 계속될 가능성이 높고 여기에 모든 것을 몰아가려는, 왜냐하면 복잡하기 때문에 그런 경향은 더욱더 세질 거고요. 특히 이제 디지털 시대에 시니어들이 겪는 요번에 코로나 때문에 이제 겪었던 불편함, 또 이러한 변화들, 특히 이제 금리가 너무 싸면서 다시 이동하는 것들, 이런 과정 속에서 새로운 거래가 생길 거고 그 거래 속에 그 자산의 움직임, 특히 고객 자산의 고객의 관계의 움직임은 더욱더 활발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세 번째 사례는요. 고객 경험 관리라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고객 관점에서 생각해 보면은 그 처음에 어느 지점을 통해서 점점 가는 거죠. 그러면서 예를 들어서 매장인 경우에 뭐 옛날에 이런 거 많이 했죠. 매장에 들어오는 순간 직원과 눈을 맞추는 순간 미소를 보고 반갑게 하고 이걸 이제 moment of truth, 그래서 MOT라고 관리를 하고 뭐 접점 친절 교육으로도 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디지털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을 켠다.
그리고 구글이나 네이버에 들어간다, 검색을 한다, 아니면 유튜브에 들어간다, 검색을 한다, 거기서 연관계를 찾고 거기서 그 보여주는 그 맞춤형 정보를 찾아서 들어가고 다시 오프라인에 가서 그것을 비교 탐색을 하고 뭐 이런 일련의 과정들, 이런 것들을 이제 고객 경험 관리라고 볼 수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처음에 고객이 만나는 첫 시작부터 끝까지를 연결해야 되는데, 제가 블루오션이라고 말한 이유는 시니어는 말씀드린 것처럼 웰다잉 관점에서의 동선이 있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이제 나이가 끝 지점을 보게 되면서 사랑하는 대상을 위해 무엇을 남길 것인가, 내가 어떤 흔적을 남길 것인가라는 종착지로 가고요. 또 많은 경우에 통계에 의하면 마지막에는 독거 노인으로 이렇게 될 확률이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높죠. 물론 가족이 있다 하더라도 같이 있는 경우는 거의 없을 거예요. 시설에 있다거나 아니면 현실적으로 이제 여성분들이 남성분들보다 더 오래 사신다거나 그런 상황을 주변에서도 많이 봅니다. 이 시점이 됐을 때 그때 남겨줄 유산이나 이때 연결되는 것들이 굉장히 큰 비즈니스고요. 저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에서 지금 가장 매력적인 아이템 하나를 꼽아라 그러면은 저는 지금은 신탁입니다. 물론 10년 전에는 펫, 그 애완동물을 얘기했었고 또 그 이전에는 또 뭐 다른 것들이 있었는데 지금 시점에서 어떤 것이 가장 앞으로 10년 안에 앞에 큰 비즈니스가 될 거냐라고 한다면 당연히 상속, 신탁 이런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즉 남은 자, 사랑하는 남은 자들에 대한 그런 배려. 실제로 제가 시니어들을 인터뷰해 보면요, 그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이제 조금 더 먼저 알아볼 걸, 아니면은 나는 지금 건강하다 하지만 끝에 웰다잉 관점에서 어떻게 무슨 흔적과 어떻게 남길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은 특히 자산가일수록 더 많고요. 실제로 현실 세계에서도 NH은행이라든지 하나은행이라든지 해서 계속 이제 신탁 상품을 대중화까지 해서 try를 많이 하는데요. 아직까지는 거액 자산가들의 그 성향이 굉장히 많고 또 부동산 자산이 많기 때문에 이쪽에 신탁의 대부분이라 보이겠지만 금방입니다. 우리나라의 상조보험이 지난 10년간 정도 굉장한 붐이 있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이러한 거대한 붐이 올 건데, 이러한 것들이 바로 고객 자산이라는 것을 연결하는 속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이 거대한 블루오션을 잡기 위해서는 시니어들의 고객 경험 각 접점, 시작점부터 웰다잉이라는 동선 속에서 노출이 되면서 이 속에서 인지하고 회상하고 그다음에 구매하고 관계를 갖고 신뢰를 갖는 이런 과정을 만드는 것이 필요한 그런 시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 시사점 두 번째는 고객 점유라는 말을 드렸는데요.
한 명의 고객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이것은 경영이나 마케팅 하신 분들은 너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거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객 한 명은 이탈하는 순간 새로운 고객의 한 7명 아니면 10명을 얻는 것보다 더 어려운 적이고요. 그 한 분이 갖는 것은 단지 초기 구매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재구매라는 것, 여기서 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만족한다면 추가 구매라는 것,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새로운 추천을 하고 새로운 고객이 다가오고 또 마지막으로 웰다잉의 동선 속에서 어떤 유산을 남긴다는 그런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고객들은 접점부터 끝까지 라이프 동선을 잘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정보가 너무나 많고 디지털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on/off가 하이브리드로 믹스된 세상에서는 더욱더 그런데요. 앞으로 중요한 것은 아마 live commerce 같은 게 될 텐데, 예를 들어서 제가 하는 방송을 믿고 저를 신뢰한다면, 제가 만약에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에 관련된 중요한 정보를 주는 사람을 믿을 수 있다고 한다면, 제가 어떤 것을 추천했을 때 거기서 그 신뢰 관계에서 구매할 수 있는 확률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전문 분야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누수 탐지라는 부분도 그 한 분이 자기의 삶을 진솔하게 나타내고 그 과정을 보여줬을 때 실제로 그 누수 탐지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은 그분으로 모이고 그분을 통해서 구매를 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은 앞으로 더욱더 늘어날 거기 때문에 점차 이렇게 고객들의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상의 접점을, 동선을 잡아가는 것, 특히 웰다잉 관점까지 잡아가는 게 두 번째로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끝으로 공동체 효과라는 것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시니어들은요, 어디에 가치를 두냐면 마지막에 가족, 그 다음에 또는 가치를 같이 하는 사람들, 또는 자기가 좋아하는 팬, 예를 들어서 그 어르신들이 임영웅 씨 너무 좋아하지 않습니까? 저희 어머님 같은 경우도 너무 좋아하는데요. 그러한 것들이 그 임영웅 씨의 그 삶이라든지 그분의 특히 노래를 통해서 그 공유되는 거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믹스돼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소녀 팬들의 심정으로 누군가의 팬심을 갖는다는 것들이 시니어 삶에서도 특히 이제 시간적인 자원이 많기 때문에 더 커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팬심이라든지 특히 이제 요새 젊은 사람들, 밀레니얼 또는 Z세대, 소위 이러한 디지털에 익숙하고 어떠한 우리 그 이전의 새마을운동이라든지 아니면 민주화 이런 것들과는 거리가, 이런 것들은 경험하지 않고 이런 것들은 이미 넘어선 이미 디지털 속에서 글로벌을 지향하는 이런 분들에 있어서 특히 최근에 윤여정 선생님을 좋아하는 이유는 윤여정 선생님이 도전을 하고 소통을 할 수 있는 거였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도 가보지 않은 첫 번째 이 나이를 걸어가는 그 심정을 같이 소통할 수 있는 포인트로 잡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리하면은 이렇게 공동체 효과가 있는 가족이나 가치나 팬이나 MZ세대 이러한 것들을 기대하는, 그러한 것이 바로 고객의 점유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시니어 2021년 시니어 비즈니스에 있어서 성공 키워드 두 번째로 고객 점유를 말씀드렸는데 정리해보면요. 지역사회 안에서 고객 접점에서 만난 소중한 삶, 그리고 그 연장선 전체를 잡는, 즉 삶에 있어서 그분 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 의미가 있는 것처럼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에 있어서도 눈앞에 있는 바로 동선에서 만날 수 있는 그런 시니어 한 분이, 그분이 가진 가치, 그분에게 집중하는 것, 이것이 결국은 글로벌로 나갈 수 있는 처음 그 출발점이자 끝점, 종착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얘기를 강조하는 이유는 최근에도 여전히 그 새로운 시니어 비즈니스를 하겠다고 자문을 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 경우를 가만히 얘기를 들어보면요. 지금과 같이 agile이라고 하죠. 굉장히 빠른 그런 시도가 필요한 시대에 먼저 눈앞에 있는 고객 한 분을 만족하고 그것이 컨텐츠화돼서 그것이 확산되면 그게 곧 글로벌로 간다라는 아주 이 확산 그 관계라든지 아니면은 이러한 삶의 영역 이런 것들이 굉장히 급속도로 빨리 갈 수 있는 이런 속도가 보장된 세상 속에서 굉장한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 출발점은 바로 앞에 있는 시니어 그 한 분의 마음을 얻는 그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특히 이런 금융권이나 보이지 않는 이런 비즈니스에서 그 마케팅이나 교육의 핵심은 바로 그 고객의 마음을 훔치는 것, 고객의 마음에 들게 하는 것, 그래서 그 고객이 같이 동반하는 것, 그러면서 그 고객의 삶 속이 다 나를 통해서 연결되는 것, 이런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고객 점유라는 오늘 중요한 얘기를 같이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키워드 세 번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